아, 이게 뭐야! <laughs> 유채의 활기, 이거 얼마입니까? 유채의 활기.
만 원.
와!
이래서 사라 그랬네.
타임게이져 사라고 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포켓몬도사 꾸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포켓몬 카드는 바로 스페이스 저글러 세 박스, 타임게이져 세 박스, 브이 클라이맥스 두 박스, 영경마스터, 일경마스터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제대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탑로더 고급형이야, 고급형. 고급형 백 개 슬리브 퍼펙트 핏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아크릴 탑로더 최고급형 인카드 거.
다 다른 거야?
다 다른 거야.
뭐가 달라?
더 좋은 거야.
저번에 했던 거 안 좋은 거야?
아, 더 비싼 거야. 흥이야, 너도 좋아? 더 좋은 게 좋지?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리지만 저는 여러분들 포켓몬 카드 영상 딱 두 개뿐인 포켓몬 카드 햇병아리입니다.
햇병아리가 왜 그렇게 생겼대?
<laughs> 지금 생긴 거 가지고 뭐라고 하는 거야?
너무 큰 거 아니야, 햇병아리 치고. 빨리 까보자.
제일 좋은 거부터 까야지. 브이 클라이맥스 두 박스.
두 박스 한 번에 갑시다.
아, 한 번에 까자고 또?
네.
하, 뜯어보자, 뜯어보자. 근데 이거 우리 카드 한 번씩 살 때마다 거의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씩 나가잖아. 근데 댓글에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 그럴 바에는 샤이닝 스타를 사세요, 꾸삐님. 한 박스 삼십만 원짜리 있거든? 거기에 여보 팔십만 원이 넘는 리자몽이 나온대.
안 나올 수도 있잖아.
나온대.
그럼 다 그거 사지 뭐.
그렇겠네. <laughs>
그거 칼로 자를 수 있어?
이게 여보야, 내가 다른 분들 거 포켓몬 카드 뜯는 영상을 많이 봤거든? 칼로 안 자르더라고. 이렇게 뜯더라고 그냥.
그래서 구겨지지 않을까? 그거 하나하나 언제 뜯어?
자, 가자! 기본 에너지, 눈이먹이, 랄토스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오! 흑마 버드렉스 V!
사천 원.
몸이, 자, 갑니다, 여보. 하나, 둘, 셋!
오! 피카츄다! 나 주라.
얼마야?
구천 원.
우와! 진짜? 바로 슬리브에 넣어버려야겠어.
어, 귀여워, 피카츄. 나도 피카츄.
바로 넣어버렸어. 자, 계속해서 갑니다. 인텔라리온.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귀뚫 토크!
사천 원.
아이. 오! 가라르의 동료들. 이게 일반 카드야, 여보. 근데 이거 레어를 뽑아야 돼. 얘, 나 갑니다. 자, 더블 레어 나왔어요. 하나, 둘, 셋! 아, 따라큐 V 나왔습니다.
따라큐는 피카츄를 따라하는 애야?
그런가? 얘 약간 피카츄 옷 뒤집어 쓰고 있는데?
삼천 원.
네. 가격을 따라하진 못했어. 델빌. 아! 이올브 V 나왔습니다. 이올브 V 더블 레어 카드.
삼천 원.
네, 그렇습니다.
자, 갑니다. 오, 더블 레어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아, 펄스멍 나왔습니다. 펄스멍, 멍, 멍.
<laughs> 팔천 원.
팔천 원? 켄타로스, 자, 자, 나갑니다. 오, 샤미드 씨에이치알 카드, 캐릭터 카드.
만 원.
샤미드 만 원입니까? 바로 슬리브 씌워줘 버려야죠. 아, 잠깐만. 아, 님피아 브이맥스 나왔습니다. 어, 잠깐 이거 의도치 않게 봐버렸는데, 여보.
님피아? 마이 멜로디. 팔천 원.
어, yes. 안개 수정. 시, 어. 여보, 시바. 아로마 에너지. 모스노우 헬가. 자, 오!
너무 귀엽다. <gasps> 만 원?
만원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이, 얘 나 한 열 장 있을걸?
좋은 거 아니야? 아니야, 만 원이야.
만 원이라고? 빨리 씌워야지. 루가루암. 어, 리자몽 씨에이치알 카드 나왔습니다.
저런 카드가 많이 나온다? 이만 원.
이만 원? 여보, 뒤에 뭐가 또 있다. 바로 한번 까볼게. 하나, 둘, 셋! 아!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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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브이맥스 카드 나왔습니다.
어, 이거 우리 맨 처음에 뽑았던 맞아. 그 피카츄.
아, 근데 요 앞에 지우가 딱 서 있으면 겁나 비싸다 그러는데.
이만 사천 원.
어, 이만 사천 원. 포무노, 어? 아, 더블 레어다. 핫! 아, 일격 우라오스! 우라오스는 비쌀 것 같은데.
육천 원.
아, 아, 그래, 좋아. 근데 바로 뒤에 뭐가 또 있네요, 뭐. 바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와! 트레이너 카드! 순무. 여보, 그 치킨 먹을 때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좋아, 좋아. 오, 한 박스에서 여보 거의 잘 나왔는데, 이거? 황, 나 금손 아니야, 이 정도면? 자, 바로 가겠습니다. 다음 박스. 가즈아, 기본 에너지, 크리만, 시드라. 씨에이치알 나왔다. 핫! 야, 제크로로무!
만 원.
만원. 슬리브 파. 오! 여보, 뒤에 뭐가 있다. 또. 하나, 둘, 셋! 번치코 브이맥스 하이퍼 레어 카드 나왔습니다.
오천 원.
오천 원? 바로 갑니다. 주피썬더 아세로라의 예감. 이것도 레어 카드를 뽑아야 돼. 이게 트레이너 카드가 좋은 게 있거든.
좀 알, 안 해?
어, 이제 좀 알아. 공부를 좀 했거든. <laughs> 바로 오, 씨에이치알 카드 나왔어요, 여보. 갑니다. 하나, 둘, 셋! 하! 논설왕! 야, 멋있다.
오천 원.
오천 원. 자, 갑니다. 다음 카드. 하나, 둘, 셋! 아마카오 브이맥스 하이퍼 레어 카드 나왔습니다.
팔천 원.
와, 팔천 원? 재밌다. 레고보다 재밌는 것 같아. 분볼. 자, 갑니다. 씨에이치알 카드 보여줬어. 하나, 둘, 셋! 아, 대여르! 이거 비쌀 것 같아. 이거, 이거 비싼 카드다. 딱 감이 왔어.
육천 원.
쉣. 다음, 아, 하이퍼 레어 카드 보이죠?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레쿠지지지야.
우리 완전 좋은 레쿠자 있는 그 레쿠자잖아. 만 오천 원.
이야, 좋아, 좋아.
어, 씨에스알 카드가 나 보이는데 여보? 하나, 둘, 셋. 하! 번치코 특일 카드 나왔습니다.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야, 비싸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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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일 아닌가요, 여러분들? 이거 아시는 분 댓글 좀 남겨주세요. 이걸 특일이라고 하나? 이런 것들은 바로바로 이렇게 나중에 등급이라는 걸 매긴데 댓글 또 많은 분들이 남겨주셨거든. 등급을 매기러 한번 가보자 우리. 메리프, 치고마,
레돈벌레, 너울의 부채, 연격에너지, 피오니.
눈여와 다음 올 더블 레어 카드 무한다이노 V 팔천 원 나왔습니다.
팔천 원.
동미러 다음 더블 레어 카드. 어우, 자마젠타.
처음 봐.
이거 멋있다. 처음 본다.
팔천 원.
오, 비싸네. 메아리 호른, 내던숭이. 자, 마지막 카드야 여보. 아,
그냥 확 뽑아야지. 이올브 삼천 원.
그랬어 홍이야. 다음 연경 마스터와 일경 마스터 바로 가버리자.
이거는 우리 처음 까보는 카드 아닌가요?
맞습니다. 나머지 카드들은 이 환영받지 못하는 일반 카드들 있잖아.
그래도 그거 좋아하는 사람도 많겠지.
이걸 어떻게 좀 의미 있게 활용할 수 있을까?
활용하면 좋을까? 케이비피 때 나눠주자.
케이비피 때 카드를?
뒤 다 이렇게 뒤집어 뽑기 하는 거야.
와, 강철톤 멋있다. 이거 롱스톤 진화하면 되거든. 메탈코트 먹이고.
아, 나 쟤 누군지 알겠다.
누군지 어떻게 알아?
롱스톤.
근데 얘는 여보 몰라. <laughs> 으라차차! 무스톰니! 가재 장군! 오, 여보! 슈퍼 레어 카드 나왔어! 하나, 둘, 셋! 야!
얼마게?
삼만 원?
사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사만 오
사만 오천 원! 바로 여기로 모셔야지. 절각참, 나옹마, 뒤에 뭐가 있어요? 요거 뒤에 뭐가 있어요? 연격 두루마리 소용돌이 있고, 아이씨, 더블 레어다.
오!
빅티니.
오천 원.
네, 슬리브에 들어갈 자격을 획득하셨습니다. 마스터드, 텅구리, 태우진해, 다, 아, 태우진해가 지나가면 다 태우진해인가봐.
<laughs> 태우 지네가 지네에서 이제 다 태울 수 있어.
그 지나면 모두 태워지는가? <laughs> 꼬링크. 오! 하나, 둘, 셋! 요! 빅티니! 하이퍼 레어 카드입니다, 이거는.
오, 만 원.
만원 다이맥스. 오! 하이퍼 레어 또 나왔어. 하나, 둘, 셋! 아니, 어떻게 이러냐? 아니, 이렇게 연속으로 나올 수가 있나? 마임맨. 어, 더블 레어 카드. 암흑가오 나왔습니다.
사천 원.
천 원이면 슬리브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 획득을 했습니다.
뒤로, 이번에 뒤부, 뒤부터.
하나, 둘, 셋! 야!
카푸 꼬꼬꼬. <laughs> 이게 뭐야? 꼬꼬꼬기야. 꼬꼬꼬.
육천 원.
와, 육천 원. 킬가르도, 탄차곤. 오, 이거 뭐야? 피그킹, 여보킹.
<laughs>
돈크로. 아, 마기라스 V 나왔습니다.
삼천 원.
삼천 원이라고?
우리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여기 넣어주신다. 마기라스는 내가 좋아하는 포켓몬이거든.
차별이다 진짜.
탄동, 밤선인, 학습창. 오! 카푸 꼬꼬꼬 V.
사천 원.
사천 원. 네롬. 오! 오! 우와! 우와! 하! 아! 일격 우라오스 브이맥스!
만 삼천 원!
치렁, 시바, 비비용, 멍파치, 피그킹, 탄차곤. 시리아가 아니라 시바라 그랬는데 나는 시바. 동탁군, 글라이온, 야돈, 돈크로우, 네롬벨트, 깨비드릴. 우와! 여보! 아, 이게 뭐야!
나 먼저 볼래.
알았어. 자, 하나, 둘, 셋.
아니야. <laughs> 아, 다시.
왜, 왜? 아이, 하나, 둘, 셋.
아니라고.
아이, 뭐야. 자, 하나, 둘, 셋.
기다려.
좋은 거야?
미쳤어.
미쳤어?
뭐 아까 말한 거.
거짓말하지 마.
삼만 원.
삼만 원? 우리 가족이 늘어난다는 건 좋은 거야. 꾸비 패밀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와, 야, 멋있다. 트레이너 카드. 우리 이거 트레이너 카드만 모아도 재밌을 것 같아. 니아스포, 망키. 에헤이, 끝. 일격 연격 마스터 끝.
와우, 그래도 하나씩 나왔네.
아, 제가 여러분들 그 커뮤니티 탭에서 투표를 했어요. 어떤 포켓몬 카드를 깠으면 좋겠냐. 가장 많은 표를 받은 타임게이져 제가 세 박스 준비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도대체 왜 타임게이저를 뜯어달라고 한 거예요? 그냥 투, 투표 맨 위에 칸에 있어서 그런 건가? 근데 제일 많은 표를 받은 게 뭔지 알아요, 뭐? 아, 그러니까 댓글로 제일 뜯어달라고 했던 거. 샤이니 스타. 그거 한 열 박스만 우리 뜯어보자, 여보. 자, 바로 가겠습니다.
자, 소환나, 흔들풍선, 테라페.
절격참. 와! 괴력몬 브이맥스 하이퍼 레어 거다이막스 카드 나왔습니다.
사천 원.
사천 원? 모임? 하이퍼 레어인데.
<laughs>
수륙챙이, 윈디, 어, 히스이 윈디 멋있다. 와, 여보, 이게 뭐야? 드레디어 하이퍼 레어 카드. 딱 봐도 좋아 보이는데?
사천 원?
코일, 썬더라이, 두 개도 쓰... 오, 여보 지라치 더블 레어 카드 나왔습니다.
이천 원?
이천 원? 안 돼, 너한텐 집을 줄 수 없어.
에! 아, <laughs> 이제 이 까만색 더블 레어 카드는 그렇게 큰 기대를 걸지 않아.
이십오, 아니 이천 원.
여보, 나 조울증 걸리는 거 한 번 더 보고 싶어? 메가자리, 크리세리아, 코일, 훔쳐우, 꼬지모, 왕구리, 임납, 코일, 꼬지보리, 부케인, 히스윈디, 그 다음에 야!
어, 어디까지 올라가?
신비록 V카드 나왔습니다.
구천 원.
둥실라이드, 자망칼, 왕구리 괴력몬 V 나왔습니다. 더블 레어 카드.
이천 원. <laughs>
타임게이져 사라고 한 사람 나와! 아, 이게 뭐야! <laughs> 유채의 활기, 이거 얼마입니까? 유채의 활기.
팔만 원.
와!
이래서 사라 그랬네.
타임게이져 사라고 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팔만 원이면 이거 퍼펙트 핏 넣자 우리. 이제 이 유채님은 이제 궁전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이제 획득하신 거지. 퍼펙트 핏. 아주 딱 맞아. 거기다가 요거는 이제 평수가 큰 청약. 근데 여보 그거 알아? 여기서 유채님이 어. 나가면 뭔지 알아? 유채 이탈.
오빠 나한테 배웠어?
쌍검잡이, 페더볼, 레지, 키키, 수댕이. 아, 여보 뭐가 또 나왔어. 하이퍼 레어인데 테두리가 은색이야. 가자. 하! 아, 오리진 디아루가. 여보 디아루가, 오리진 디아루가야. 이거 전설이야 디아루가.
만 이천 원.
생각만큼 그리 비싸진 않았네. 두 개도 페더볼, 비조도, 수댕이. 어, 여보 더블 레어 카드 하나, 둘, 셋. 어, 오리진 디아루가. 이건 또 다른 거네. 디아루가. 삼천, 아, 오백 원 차이로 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아, 씨에이치알 카드가 없네 여기는.
바라지 마요. 욕심 부리면 안 돼.
그냥 막 그냥 머리를 확 비우고 그래, 그래. 나는 지금 폭포를 맞고 있고 그냥 선인이 됐다. 약간 그 마인드로 뜯을게.
내가 그럼 물 뿌려줄까?
아니, 괜찮아. 미안해. 여보 그냥 여기서 이렇게 싹 해서 하자. 이렇게 이렇게 해보자. 이렇게.
<coughs> 으이. 으이.
으이, 으이, 으이. 내가 만든 서장이랑 으이. 밥도 먹고 술도 먹고.
뭐라는 거야? <coughs> 으이.
으이. <laughs> 여보, 하나, 둘, 셋!
왜?
신비록 V.
있잖아.
네, 집에 못 가.
아니면 게 뭐야, 저거.
이거? 이거 뭐야? 별거 아니야. 지라치 V. 오, 얘 예쁘다. 오, 슈퍼 레어 카드야.
만 이천.
만 이천 원. 슬리브 들어가셔야지 그럼.
왜 뭐야, 내 슬리퍼가 사라졌어.
어디 갔어? 포켓몬 카드 무덤에 묻혔구나. 자, 여러분 다음 스페이스 저글러 세 박스 마지막 가보겠습니다. 찌리리공, 네루미, 퍼푸니, 경채. 오, 히드론 브이맥스 등장했습니다.
사천 원.
사천 원이요? 나몰빼미, 네룸벨, 와! 사마자르 브이스타!
사천 원.
귀뚫뚜기, 신호신전, 오! 하랑우탄 V!
어? 오빠다. 있잖아.
이천 원 안녕. 요거는 제가 치트키 한번 쓸게요. 치트키! 어, 여보 나왔다. 하나, 둘, 셋! 독침붕. 별로 안 비쌀 거야.
이천.
네, 그럴 줄 알았어. 어, 나왔습니다. 자, 갑니다. 어, 은색, 은색. 하나, 둘, 셋! 오! 히스이 포푸니크. 있어 보여, 있어 보여.
오, 구천 원.
구천 원. 어, 여보 나왔다. 아, 더블 레어다. 에이, 오리진 펄기아. 한 삼천 원 예상합니다.
사천 원.
아이고야, 끝나버렸다. 에헤이. 자, 다시 가자. 다투고, 여보랑 다투고. <laughs> 골덕, 토게피, 날생마, 링곰, 에너. 오! 오리진 펄기아. 방금 나온 거. 여기는 홀로그램 카드가 많이 안 들어있는 느낌이다, 약간. 리몽, 깝질무, 두루지벌레, 멜리시. 아! 히스이 포푸니크 V 나왔습니다.
천 원.
이천 원이요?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 카드는 사지 말자. 뭔가가 보이는데? 어? 오리진 펄기아 V스타 카드야. 아, 좋은 게 안 나오네.
만 이천 원.
오! 진짜? 바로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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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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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레어 카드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오리진 펄기아 슈퍼 레어 카드입니다.
아니, 이거 메인 캐릭터잖아.
어? 맞네. 얘 봉투 앞에 있는 애네. 이 친구. 그래서
삼만 원.
새 집을 또 얻으신 우리 오리진 펄기아님께 지금까지 나가지 않고 카드깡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 잠깐만! 트레이너 카드 나왔는데? 하나, 둘, 셋! 아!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아이, 마지막 절반 남아있습니다. 주혜님께서 강림하실지 강림하지 않으실지는 끝까지 지켜보세요. 뭐지? 하나, 둘, 셋! 아이사마사르. 이거 사천 원. 내가 아까 기억했어. 동타, 꾼타크라이, 깜지곰, 꽁얼음, 유크시, 에비벌레, 지아이스, 고라파덕, 귀뚫뚜기, 아크놈. 주혜님! 주혜님! 주혜님!
오셨다.
주혜님 오셨어요. 이리 오세요. 주혜님.
주혜님. <laughs> 형아 주혜 못 뽑았어. 자, 일단 오늘 가장 끝판왕이 될 카드 유채님, 모미님, 희연님 트레이너 카드 세 장 뽑았고요. 위에 자크로님과 순무님을 제가 뽑았습니다. 크, 영롱하네요. 일단 뭐 유채님이 나와줘서 다행히 오늘은 제가 황금손까지는 아니어도 약간 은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샤미드, 이브이, 리자몽, 눈설왕, 대여르, 제크로무 뽑았고요. 번치코 특일 카드를, 특일 맞네요 이거? 캐릭터 슈퍼 레어 카드 번치코 뽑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여러가지 브이맥스, 괴력몬, 번치코, 아머까오, 히드런, 님피아, 다테우지네, 레쿠자, 일격우라오스, 카프 꼭꼭꼭, 빅티니, 브이맥스 카드 뽑았고요. 좀 특이한 게 있다면 피카츄 브이맥스를 하나 뽑았지만 앞에 지우님께서 강림하지 않으셨다는 거 말씀드려요. 그리고 옆에 오리진 펄기아 슈퍼 레어 카드 한 장 뽑았고요. 요게 요거 요거는 좀 좋은 카드 같아서 요거 아크릴 슬리브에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리진 펄기아와 오리진 디아루가 뽑았고, 뭐 슈퍼 레어 카드로는 지라치와 신비록 카드 이어서 뽑았습니다. 나머지 뭐 피카츄 V, 펄스몽 V, 일격우라오스 V, 히스이 드레디어 V 스타 카드, 따라큐 V, 흑마 버드렉스 V 두 장, 신비록 V, 지라치 V, 독침붕 V, 제라오라, 아머까오, 자마젠타, 그리고 포푸니크, 하랑우탄 세 장, 포푸니크 두 장, 사마자르 세 장, 괴력몬 세 장, 비크티니 한 장, 연격우라오스 한 장, 카프 꼭꼭꼭 한 장, 이올브 한 장, 아, 이올브 두 장, 드레디어 세 장, 렌트라 두 장, 귀돌토크 두 장, 히드런 한 장, 무한다이노, 오, 무한다이노가 요 V카드를 뽑았습니다. 제가 마기라스 한 장, 오리진 디아루가 V 두 장, 그리고 오리진 펄기아 V 두 장 뽑았습니다. 다음번엔 어떤 카드를 뽑으면 좋을지 댓글 남겨주세요. 샤이닝 스타 가야 되지 않을까? 오늘 영상 여기까지. 다음에 뵙겠습니다. 굿바이.